자, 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25일이고요. 예, 오늘은 오스템임플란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는 제 유튜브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한번 주가 분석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1월 13일 날 한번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보면 요렇게 유튜브, 그래서 제가 이제 중요하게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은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다 들어봤는데 엄청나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1월 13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수요일 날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상황에서 이제 말씀드린 건데, 이날이 이제 이게 음봉이어가지고 여기 이제 깨느냐 안 깨느냐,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이 이제 요렇게 상단 하단이 이제 수평권에 있는 박스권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여기서 밑에 방향으로 갈 건지 위에 방향으로 갈 건지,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49,000원이 깨지지 않는다면 버티고 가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좋다라는 말씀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날짜까지도 대충 맞췄어요. 4일에서 5일 사이만 옆으로 횡보를 해준다 그러면, 그래서 요 얘기를 믿기가 어렵다, 네가 그렇게 분석했을 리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나고 뒷부분에 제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jump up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놓고 되도록 이제 종목 그 분석 제가 유튜브로 해놓은 거는 주가 흐름을 좀 추적하기 위해서 한 1주, 2주 정도는 관심 종목 창에 넣어놓고 이제 보기는 하는데, 오스템 임플란트가 떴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지? 하고는 일단 기다렸습니다. 왜냐면 짱대 양봉이 나오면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쉬거든요. 그래서 이날 우연치 않게 54,500원일 때 제가 봐가지고 54,500원에 일부 이제 매수를 했어요. 제 딴에는 자산이 60만원인데 10주나 신용 써가지고 10주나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열심히 팔아 제꼈습니다. 아직도 물량 절반 정도는 남아있고 한 7.6% 정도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물어봐 주신 분한테 감사하다는 말씀도 전해드리고, 이제 앞으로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상방으로 가겠다고 얘가 확실하게 이제 표명을 해놨고, 그 이후 이전의 모습과는 좀 다르게 바로 직방으로 올라가고 쉬고 직방으로 올라가고 쉰 게 아니라 한 번 오르고 쉬고, 그럼 또 한 번 오르고 또 쉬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양새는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물론 내일 또 이렇게 옆으로 하루 이틀 정도 쉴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오늘 뭐 수급적으로 본다 그러면 외국인 기관이 또 매수한 부분은 매우 긍정적이다.
요즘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 <clears throat> 그 개인들이 사서 많이 올리는 시장인데 외국인 기관이 들어와서 가는 종목들은 조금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봤을 땐 좀 괜찮고, 뭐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이 이제 급격한 turnaround 혹은 이제 뭔가의 분기점이 이제 지나서 이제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이 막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앞으로도 매우 유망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올해는 당기순이익이 급격하게 jump up을 했지만 이제 2021년, 22년에는 이제 그 정상 수준으로, 이게 아마 무슨 이슈가 있어서 그럴 거예요. 예, 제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그리고 이제 유튜브 댓글에 좋은 종목이라고 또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있으시고 해서 예, 제가 깡통을 찾는데 여러분들이 물어봐 주시는 종목을 보고 제가 또 분석을 해보고 이 종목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했고, 그래서 또 수익이 나는 이런 좋은 결과를 맞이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박스권으로 목표가를 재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좀 67,000원 정도까지 가능한 상황이고요. 67,000원이면 어디 라인이냐면 한 여기 라인하고 여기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67,000원, 70,300원 자리고, 지금 주가를 좀 자세하게 보니까 여기 59,800원 라인하고 여기 60,700원, 800원 라인에 갭이 있는데, 여기 갭이 이제 보세요. 2019년 5월 달에 갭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도 또 갭을 만들어 놓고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아일랜드 갭으로 급격하게 떨어진 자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좀 관건이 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59,900원하고 64,400원 정도 요 라인을 이제 어떻게 얘가 마무리를 하고 갈 건지, 이제 만약에 내일 이제 급격하게 뭔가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충분히 올라갈 수도 64,400원 정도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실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5만원 기준으로 한 50% 가까이 오른다 그래서 한 75,000원 정도까지 바라보인다. 근데 그거를 바로 간다기보다는 아마 이렇게 또 21선 또 누르는 작업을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밑에서 사셔서 가져가시는 분이라면 좀 장기 관점으로 지켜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겠고, 저처럼 이제 단기 매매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신 분이라면 5일선을 기준으로 5일선이 깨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5일선이 깨지지 않는 선까지는 홀딩 하시고, 그다음에 자신의 목표가를 잡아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지금 59,900원 자리랑 64,400원, 그다음에 67,900원, 70,300원 정도 자리까지 보이거든요. 그럼 여기 갈 때마다 충분하게 매도할 만한 어떤 그 근거가 있는 자리니까 여기서는 뭐 비중을 뭐 좀 줄인다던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작은 금액으로 지금 단타 연습한다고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제 그 오스템임플란트 물어봐 주신 댓글 주신 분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여러분들도 모두 수익 크게 내셔서 올 한 해 모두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